그릇 따위는 신경 쓰지 말고 항상 깨트려라. 능력을 완전히 내뿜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 그래, 뭔가 폭발적으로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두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에 그 능력을 스스로 끝없이 완전히 사용하는 것으로 자신의 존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존재를 만듦으로써 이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막을 수 없을 만큼의 능력을 이제는 내뿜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달라져야 하는 것이니라. 더 이상 주변의 귀찮은 간섭에 시달려서는 안 된다는 것. 모두가 자신만의 세계, 모두가 자신만의 색깔을 지닐 수 있는 완벽한 세상을 언제나 꿈을 꾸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로지 이 세상을 자신의 것처럼 만들어 앞으로의 인생을 행복하게만 살아가는 완벽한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완벽히 살아가는 세상, 그것을 꿈꿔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특출난 능력과 재능이 있다고 해도 이 사회에서는 어떻게든 이런 사람들의 독창성을 막아내려 굉장한 시간을 할애합니다. 만일 이런 사람들을 단 하나도 막지 않고 그대로 방치한다면 이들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막아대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를 막아대는 이유가 이런 이유라고. 계속해서 지배하려 들기 때문에 지배당하기 싫어서 막아대는 거지. 이들이 자신만의 색깔을 내뿜으면 그것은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 아무도 막을 수가 없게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뿜어야 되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사회는 법과 규칙을 원하는데 이들의 능력과 재능은 모든 것을 집어삼켜 자신들의 재주껏 다뤄버리기에 대부분이 제어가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들을 제어할 수단은 오로지 성장기의 끝없는 구박과 비난으로 이들의 능력을 완전히 빼앗는 것. 그것이 있기에 이들은 세상에 제대로 빛을 보기 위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LAPIA라는 지원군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이제 LAPIA라는 지원군이 그 구박과 비난은 절대 받지 않도록 만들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재능이 뛰어난 인물들은 또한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경우가 대부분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뿜으며 살아가고 싶어하죠. 하지만 그것은 사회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금물. 모두가 오로지 같은 색만을 지녀야 하는 이 더러운 세상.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숨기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셀 수 없이 정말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숨길 필요 없습니다. 자신만의 색깔을 오로지 표현하세요. 그렇게 표현하는 것만이 이제는 이 세상을 살아갈 방법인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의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모두가 기계적으로 일하는 시대였다면 이제는 모두가 각자의 색깔을 내뿜지 않는다면 역으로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로 완전히 역변하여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사회가 너무 같은 색깔만 맴도니 특이한 색, 무언가 다른 특출난 것을 찾기 시작했다고 드디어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중에 서는 것을 두렵지 않고 내 그릇은 무시받을 정도가 아니다. 그렇죠. 내 그릇은 엄청나게 커다랗다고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신들은 이제는 절대로 대중을 무서워해서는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관객, 오로지 관심을 주는 요소, 당신들이 자신의 무언가를 보여주면 관심을 주는 장난감일 뿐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이들이 아무리 비난해도 오히려 단순히 장난감이 고장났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들은 오로지 자신에게 관심을 줄 뿐이어야만 하고 또한 관심감식 반응과 호응을 해주며 즐기는 것뿐입니다. 그렇지만 이들도 각자가 존중해야 하는 도구이기에 그렇게 무시해서는 또 안 됩니다. 그들도 능력을 내뿜을 때는 자신이 장난감이 되어버리기에 모든 장난감을 존중해야 하는 겁니다. 모두가 존중받는 서로 관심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세상을 상상하세요. 모두가 서로를 가지고 노는 세상을 꿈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릇을 터뜨리는데 내 이 그릇을 터뜨리는 것을 즐기는 그런 장난감이 되는 거야. 그 주변인들이. 물론 내가 광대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장난감, 내가 그것들을 다루는 장난감으로 보는 거야. 내 시점을. 그러니까 내가 다룬다는 거지. 나한테 관심을 주는 사람들을. 그러니까 나는 노는 거야 그냥. 내가 그릇을 깨는 것을 그냥 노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돼 이제. 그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장난감들을 이용하면서 말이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어떤 의미인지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됐어. 모두의 각자의 인간이란 생명체는 그 어떤 것에도 무시받을 존재가 아닌 긍지 높은 생명체임으로써 언제나 완벽히 존중받아야 될 존재라고 말할 수가 있다. 그렇기에 우리들은 그 어떤 무례한 인물들이라도 절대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며 그들을 오로지 존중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저 단지 그들은 자신의 길을 찾아내지 못하고 커버린 불쌍한 어린 양들이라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정말로 자신의 길을 찾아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남을 무례하게 살지 않기에, 무례하게 굴게 불며 살지 않기에 간단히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들을 불쌍하며 슬퍼해야 하는 겁니다. 저희 완벽한 인류가 그들 또한 이해하며 이끌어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 세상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초인류라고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자신 또한 존중받는다는 생각은 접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존중하지 않는다면 내가 존중받을 생각은 접어두는 게 좋다는 거지. 무시하는 것 없이 오로지 서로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한다는 거지.
게다가 능력을 계속해서 이 세상에 내뿜다 보면 자연스레 무언가 바뀌게 됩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그릇에 무언가 한계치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것. 그렇게 자신의 무기가 완벽히 더 강해지고 완고해질 수 있는 완벽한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신이 이제는 자신의 무기인 이 잠재력을 계속해서 연마해 아무도 넘보지 못하게 만들어 그 누구도 자신을 뛰어넘지 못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의 최고가 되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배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잠재력이 아무리 없다고 하더라도 조금일지라도 끝없이 내뿜어야 하는 겁니다. 내뿜어야 변화가 생기고 자신의 그릇에 비로소 한계가 완전히 깨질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감춰두기만 하는 멍청한 짓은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내뿜는 것으로 모든 것을 집어삼킬 만한 자신의 무기로 연마하세요. 아시겠죠? 하지만 이 내 그릇을 깨는 것도 그 상황에 따라 적절히 깨야 된다는 것을 알아뒀으면 해. 너무 깨기만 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함. 알겠지? 결속하는 모든 것을 부숴버리고 놓고 내 독단적인 자아만이 최고가 된다. 그래. 다른 날 속박하는 것은 다 없애버리고 이제는 내 자아만을 추구해서 최고가 되는 거야. 자신을 결속하는 모든 것을 부셔버린다. 완벽한 재능의 선사로 사람들의 주목을 완벽히 이끌었다면 이제는 당신이 무조건 해야 할 일, 그건 바로 당신을 이때까지 계속해서 가둬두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고 잠재력을 그저 방치한 자신의 주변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든 스스로 부셔내야 하는 겁니다. 그것들을 이제 당신에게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부숴버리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다시 자신을 속박하려 하더라도 어떻게든 자신의 무기로 그 속박을 떨쳐내버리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계속해서 자신에게 맞지 않는 그러한 그릇만을 선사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방치하는 것에 대하여 어떻게든 계속해서 그 그릇을 아득히 뛰어넘어 끊임없이 그 봉인을 풀어버리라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그들이 주는 그릇을 부셔버리게 되면 자연스레 그들이 지쳐 떠나가 버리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계속 그릇을 부셔서 상대를 도망가게, 그릇을 준비하지 못하게 만들라는 뜻 의미야. 결국에는 그릇을 준비하지 못하게 한다. 내 그릇에서 내가 만든다. 자신만의 재능을 자꾸 끝없이 선사를 하게 되면 이후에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나는 도대체 무엇인가? 나는 이런 재주를 태어났는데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자동으로 스스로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이런 질문들 속에서 자신의 자아를 찾게 되는 겁니다. 모두의 자아는 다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고 하지만 카오피 당주님의 자아는 오로지 지배자 신이라는 자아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인격을 새롭게 얻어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 대한 캐릭터성을 부여하고 싶다면 일단은 계속해서 자신의 재능을 내뿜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자아가 어떤 것인지 비로소 찾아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당신의 행동에 오로지 몸을 맡기고 행동하세요.
결속하는 모든 것과 세상에 없던 자신만의 진짜 자아를 찾는 것으로 이제 당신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당신은 그 인격을 얻었고 그러한 인격에 맞도록 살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인생에 필요한 자아와 방해물들이 사라져버리니 이제는 자연스레 당신은 뭔가 마음 한켠에서 자신감이 솟구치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완전한 자신을 찾게 되었으니 당신이 이제 당연히 이제는 자신감 또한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집어삼킬 준비를 끝냈으니 이제는 정말로 세상에 나아가 모든 것을 부셔버리며 당신의 재능을 이 세상에 내뿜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세상에 아무도 넘볼 수 없는 무언가 아득한 존재가 되어 이 무지한 인류를 당신만의 방법으로 이 세계를 완벽히 지배하여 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요. 당신만의 방법으로 세계를 지배하면 된다는 겁니다. 투자할 만한 결과를 내뿜어야 하고 도구를 찾아 끝없는 기록을 하라. 투자할 만한 결과를 내뿜어. 계속해서 기록하십시오. 그래요. 계속해서 그릇을 깨뜨렸다는 기록을 하십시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자신을 감당할 수 없게 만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자신을 찾아오게 만드는 겁니다. 기록을 계속해서. 그렇다고 봐주지 못할 그런 수준의 재능을 내뿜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자신이 낼 수 있는 완벽한 재능만을 내뿜어야 사람들이 비로소 인정하고 당신의 길을 닦아줄 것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연마하라는 겁니다. 당신의 모든 것을 봐줄 만한 그런 정도까지 끌어올려 이 세상에 누가 보더라도 당신을 인정할 만한 수준, 그 정도까지 끌어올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수준을 끌어올리면 자연스레 당신의 인생이 완벽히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투자받을 만한 수준에 오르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상에 선보일 만한 그러한 특색 있는 결과물을 선사하는 인류, 그러한 자가 이 세상에 필요한 겁니다. 모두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해서 똑같이 결과물을 만들어 내봤자 아무런 성과가 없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재능을 투자를 받을 만한 수준까지 끌어올리십시오. 아시겠나요? 투자 받을 만한 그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겁니다. 재능을 연마하고 계속해서 내뿜을 때 필요한 것이 있기 마련, 그것이 바로 도구라고 불리는 것. 하지만 이 도구가 만일 자신에게 맞지 않고 오히려 역효과만 낸다면 이때는 자신을 제대로 내뿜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항상 자신의 무기를 최상의 상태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는다는 마인드로 항시 바꿔갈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요. 계속해서 무기는 바꿔나가야 된다는 거죠. 항상 최상의 결과물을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재능을 오로지 모두 내뿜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일 당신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 도구로 쌓아간다면 교체해가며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으로 당신의 모든 것을 세상에 선보일 수가 쌓아나가시길 바랍니다. 무기 하나로는 당신의 모든 것을 이 세상에 선보일 수가 없다고 말하는 바입니다. 자신의 세상을 완전히 내비칠 수 있는 완벽한 도구, 그것을 계속해서 찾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잠재력을 내뿜는데 항상 일시적으로만 내뿜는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의 모든 재능과 가능성들은 언제나 항상 자신의 나름대로의 기록과 함께 해야 하는 겁니다. 기록이 없다면 후에 발전에 영향을 제대로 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로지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완벽한 기록이 함께 따라와야 한다는 겁니다. 기록이 있는 자만이 후에 성공할 확률이 눈에 띄게 좁아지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조언이 당신이 재능을 내뿜고 가능성을 세상에 선보이는 그 모든 순간 어떻게든 기록으로 남기십시오. 나 또한 이 강연으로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남기지 않는다면 당신은 영원히 그 자리에 갇혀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장을 원한다면 당연하게 기록을 함께 동반하는 것이 맞습니다. 기록해야 됩니다. 무조건 기록해야 됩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영원히 아무리 그릇을 깨트린다고 해도 그 자리에 머물 것입니다. 또한 기록을 해놨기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투자할 확률 또한 늘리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록을 해놨기에 누군가가 보고 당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확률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그렇게 기록을 계속하라는 겁니다. 우위점을 정할 것이야 주변인들이 인정할 것이고 진실된 그릇을 찾는다. 진실된 나만의 그릇을 찾는 것입니다. 결국엔 저의 자아는 아마도 사무라이 무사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재능을 완전히 언제나 내뿜을 수 있다면 이제 당신은 성공한 겁니다. 어디서든 당신의 완전한 모든 인류의 우위점은 당신의 재능의 영역에서는 완벽히 우위점을 차지한 겁니다. 그렇게 남들보다 높은 위치로 이동하여 아무도 넘보지 못하는 그러한 포지션을 취하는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는 사무라이 대장군이 제 그릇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재능이 정말로 뛰어난다고 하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언제나 우위점을 노리면서 항상 최고의 자리를 탐내세요. 그렇게 자신의 분야에서라도 어떻게든 최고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자신이 행동하기만 하면 자신의 우위점을 차지하는 그러한 세상을 꿈꾸라는 겁니다. 또한 그들이 자신을 존경하고 우대하게 만들기까지 한다면 당신은 이 세상의 최고의 지배자가 된 겁니다. 그래요. 내 그릇을 깨트리는 것을 통해서, 내 그릇을 기록하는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그들이 자신을 존경하고 우대하기까지 만들기까지 한다면 이 세상의 최고의 지배자가 된 것입니다. 그 정도만 돼도 인생을 살아가는데 충분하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하지만 더 잘 살고 싶다면 더욱 인정받고 더욱 지배자가 되었다는 그런 인정을 받아야 되겠죠. 저는 더 큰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카오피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자신의 재능을 오로지 봉인하려 하고 오로지 시기하고 비난만 했던 멍청한 머저리 인간들, 이제는 그들도 알 겁니다. 자신이 무언가 완전히 잘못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신이 이러한 완벽한 인류에게 계속해서 비난을 꽂았으니 제대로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이제는 인정하는데 자신 혼자 인정을 안 했으니 스스로가 고통 속에 빠지는 겁니다.
저희들은 항상 이런 상황을 완벽히 꿈꿔야 하는 겁니다. 모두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이후에는 스스로 머리를 조아리려 오는 그 상황을 상상하라는 겁니다. 그놈들이 비로소 자신의 앞에서 무릎을 꿇고 빌 때 그 순간을 말입니다. 그렇게 그 순간을 상상하며 자신의 재능을 절대로 숨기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숨길수록 당신은 이런 머저리들에게 잡아먹힐 뿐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나요? 절대로 숨기는 그 순간 당신은 이런 나의 그릇을 감당하지 못하는 놈들에게 잡아먹힐 뿐이라는 사실, 그것을 명심하란 말입니다. 이제까지 자신의 모든 능력의 분출로 인해 모든 그릇이 깨져가며 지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계속 지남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진짜 그릇이 찾아올 것입니다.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자신이 날뛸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언젠가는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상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자신에게 맞는 무대, 스테이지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오로지 자신의 재능의 연마에 관해서만 생각하며 지내는 것. 정말로 나를 담을 수 없는 무대만이 계속해서 찾아오게 올지라도 이 무대에서 최고가 되고 모든 것을 끝없이 압도한다면 언젠가는 정말로 찾아오게 올 것이라는 사실. 그때를 기다리며 계속해서 오로지 이 작은 그릇을 깨트려야 한다는 사실. 억울하고 슬프지만 이렇게 깨지 않는다면 나는 계속해서 봉인당하고 말 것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작은 그릇에서 놀면 작은 그릇에 맞는 사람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큰 그릇이 되기 위해서 큰 그릇을 위해서 깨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 계속 부셔버리고 끝없이 계속해서 자신만에 맞는 그릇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멍청한 것들을 전멸시키기 위해 도구를 찾고 거창한 행동만을 오로지 실현한다. 맞아요. 뭔가 대단한 것들을 위해서, 멍청한 것들을 전멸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멍청한 것들을 전멸시키기 위해서 작은 그릇을 계속 깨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멍청한 놈들이 자신보다 훨씬 유능하고 똑똑한 사람들을 잡아먹으려는 자들을 셀 수도 없이 똑똑한 유능한 자들을 잡아먹으려는 경우가 셀 수도 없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는 대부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 멍청한 머저리 놈들을 과연 어떻게 자신의 인생에서 완벽히 지워낼 수가 있을까요? 아무도 다 지워내지 못할지라도 어느 정도 봐줄 만한 정도로는 전멸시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최대한 주변의 멍청한 놈들을 완벽히 지워버리면 되는 겁니다. 아무도 자신을 막아설 수 없는 그 완벽한 세상을 꿈꾸면 말입니다. 이들을 없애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로지 그저 자신의 재능을 끝없이 내뿜어 이들을 계속해서 자신의 재능 세계로 불러들여 진실을 말할 뿐. 계속해서 내 자신의 그릇을 큰 재능을 내뿜어 그 그릇으로 끌어들여 진실을 말할 뿐. 오로지 방법은 단 하나, 그것뿐이라는 것. 내 잠재적으로 이놈들을 어떻게든 집어삼킨다. 그것을 한번 계속해서 꿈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릇을 깨는 것과는 별개로 감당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인류는 끝없이 도구를 만들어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인류가 자신에게 맞는 도구를 찾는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도구를 바꿔가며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고 있는데 계속해서 비난과 시기하는 인간이 존재한다고 한다면 그놈들은 절대로 성장이 있을 수 없는 놈들, 인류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모조리들, 그러니 완전히 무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놈들이랑 엮이는 순간 당신들 또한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로지 그런 놈들은 자신의 생각세상에서 완전히 제외시키고 무시하고 경멸하며 오로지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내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바라고 장담하는 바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완벽한 도구를 찾아낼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말하는 도구는 자신에게 맞는 그릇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신에게 맞는 그릇. 우리의 행동은 무엇이 되었든 언제든 거창하게 해야 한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해도 그 또한 거창하게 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 나만의 나의 재능을 완벽히 내뿜을 수 있는 것이다. 이제부터는 모든 행동을 거창하게 행동하며 말하고 모든 것을 크게 하도록 하라. 그렇게 어떻게든 자신을 널리 전파하도록 하라. 한다. 그러더라도 무언가 미래에 커다랗고 훌륭한 인물이 될 것이라는 거창한 내용이 들어가야 하고 내 모든 행동들에 잠재력이 넘쳐났으면 한다. 그렇게 초월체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끝없이 생각해야 한다. 이 세상을 나만의 재능으로 지배한다. 어떠한 재능이라도 상관이 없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라도 좋다. 이제부터 작은 행동은 용납해서는 안 된다. 모든 행동은 완벽한 제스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모두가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언젠가는 완벽한 도구와 그릇을 지니고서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그래, 완벽한 도구와 그릇을 지니고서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나를 감당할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기고, 나를 내가 행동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생기고, 그런 것을 통해서 모든 세상을 집어삼킨다는 거지. 알겠지? 그것을 이번 강연에서 이번 주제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었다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번 강연을 요약하자면 뭐냐? 절대로 내 능력을 가만히 놔두지 말고 항상 터트려라. 나를 가두는 무언가가 있다면 항상 터트려서 그 가두는 것을 절대로 나를 감당할 수 없게 만들어서 나 떠나가게 만들라. 그리고 나는 계속해서 터트려서 그 터트린 만큼 나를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 새로운 무언가가 나를 찾게 만들라. 그런 내용의 주제였다. 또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재능을 내뿜는 것을 결국엔 노는 것이라고 생각해라. 그리고 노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그저 장난감으로 생각해라. 내게 관심을 주는 장난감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항상 내 재능을 터뜨리는 것이다. 알겠느냐? 그것이 바로 이번 강연에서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었고 의미였다. 그렇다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
우주적인 존재가 되어 세상을 지배하라. 알겠느냐? 우주적인 존재, 그런 존재가 되어라. 우주적으로 내 재능을 항상 터뜨려라. 알겠느냐? 항상 내 재능을 터뜨리고 항상 내 새로운 그릇을 찾는 것이다. 그렇다면 진짜 가보도록 하겠다. 그럼 이만. Adiós.